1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시편 35편 1절부터 10절까지 우리 하나님 말씀, 성경책 저희 아내가 아마 드리려고 출발한 것 같습니다. 시편 35편 1절부터 10절까지 우리 한 절씩 같이 교독하도록 할게요. 시편 35편 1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그들이 까닭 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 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멸망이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는 가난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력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느니라 하리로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게 되게 기쁘시죠? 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예배가 기쁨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혹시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예배가 너무 좋아서 그냥 그 하나님의 임재가 너무 좋아서 그냥 계속 예배했으면 좋겠다. 저도 몇 번 그런 경험들이 있었습니다. 그냥 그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귀하고 너무 소중하고 행복해서 그냥 평생 계속 끝나지 않고 예배하고 싶다. 저는 저희 온사랑교회 안에 가끔 그런 예배가 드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있는 하루가 저기 몰디브에 있는 <laughs> 천일보다 훨씬 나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읽은 말씀, 오늘 설교의 그 서론 부분은 아닌데요. 10절을 보면 너무 재밌는 표현이 있어서 이 얘기 먼저 좀 할게요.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 같은 이가 누구냐?
뼈들이 여호와 같은 이가 누구냐? 제가 한번 이걸 상상해 봤어요. 우리 해골이, 우리의 모든 뼈마디가 하나님을 찬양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정말 전인격적으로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뼈도 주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좀 뼈가 쇠하고 골다공증 걸려도 여전히 우리가 주님을 높였으면 좋겠습니다. 이 표현이 너무 제가 재밌어가지고 좀 말씀을 나누고 싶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다투시고 싸우소서, 이 제목으로 간단하게 말씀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가질게요. 여러분, 성경 이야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싸워주시는 장면이 되게 많이 나와요. 특히 구약 성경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대신 하나님이 몸소 이렇게 전쟁에 등장하셔서 역사하시는 그런 이야기들이 참 많이 나오잖아요. 우리가 잘 아는 출애굽기를 봐도 하나님이 엄청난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그저 그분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잖아요. 거의 정말 차별하시면서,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친히 싸워주시는 거예요. 그런 장면들이 성경 곳곳에 나오고요. 또 우리가 잘 아는 다윗과 골리앗 보면 요만한 돌멩이로 하나님이 또 골리앗을 무너뜨리시는 또 그런 이야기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리고 가나안 정복 이야기를 들으면 또 하나님이 기가 막히게 역사하셔서 그의 백성들로 하여금 그 땅을 친히 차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행차하시고 역사하시고 대신 싸워주시는 그런 모습들이 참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 대신 싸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거 믿으시죠? 영적 전쟁은, 우리가 지금 만나는 싸움들은 사실상 우리가 싸우는 게 되면 안 돼요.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게 돼야 됩니다. 할렐루야. 전 여러분의 인생 속에 이런 주님의 싸워주심이, 주님의 승리하게 하심이 정말 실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게 성경 속의 이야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이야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이야기가 있으세요? 정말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아, 이건 정말 주님이 싸워주신 거야. 이건 정말 주님이 승리하게 하신 거야. 그런 이야기들이 많아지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승리가 많아지면 신앙생활이 굉장히 익사이팅해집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게 원래 굉장히 익사이팅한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게 굉장히 모험적이고 신나는 거거든요. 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신나는 크리스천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온사랑교회가, 물론 저희 교회가 얌전한 교회잖아요. 그죠? 얌전한 교회인데 저는 우리 교회가 신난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주님이 역사하시고 주님이 싸워주시고 주님의 영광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요, 제가 좀 그걸 나누고 싶었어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어떤 사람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싸워주심과 하나님의 승리케 하심이 실제가 될까? 아무에게나 그렇게 나타나지 않거든요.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백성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시는 공동체들이 있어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로 우리가 그런 공동체, 그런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몇 가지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사람의 영적 원리가 있는데 크게 세 가지 제가 설명을 드리고 같이 이 말씀 붙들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가 당연한 건데요. 하나님의 백성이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사람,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시는 사람이 되려면 가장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혹은 하나님의 자녀이어야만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면 하나님이 안 싸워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면 하나님이 안 싸워주세요. 우리 부모님들 여기 계시잖아요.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자식이, 내 자녀가 곤란에 처하게 되면 부모님들이 싸워줘요, 안 싸워줘요? 싸워주죠. 나서야죠. 두 발 벗고 우리가 전진하고 행진해야죠. 부모니까요. 근데 만약에 전혀 모르는 남의 집 자식이 지금 곤란에 빠졌어요. 물론 정의롭게 싸워줄 수 있겠지만 그때는 좀 약간 관계가 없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거죠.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도 누구와 함께 싸워주시냐면 그의 자녀들과 함께 싸워주시는 거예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자녀이십니까? 정말 슬픈 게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분들도 제가 좀 다녀보니까 교회 안에 계시더라고요. 그냥 교회는 열심히 다니지만 그냥 종교 생활만 열심히 할 뿐 하나님과 별로 상관이 없는 분들도 교회에 계실 때가 있어요. 저는 우리 모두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까요? 우리가 다 아는 답이죠. 예수님을 주로, 구세주로 영접을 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우리가 회개해서 주님께 항복하면서 주님을 모셔야 됩니다. 그런 자들에게 자녀됨의 권세가 생기는 겁니다. 할렐루야. 저는 저와 여러분이 정말 복음 앞에서, 십자가 앞에서 삶을 돌이키고 하나님께 온전한 항복을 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됨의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반드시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싸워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지나치게 차별하면서도 싸워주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를 봐도 그 출애굽기를 보면 이집트와 이스라엘 백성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얼마나 차별하세요, 그죠? 이집트는 깜깜했는데 이스라엘은 환히 밝게 빛나고, 이집트는 다 죽었는데 이스라엘은 살려주시고, 구름기둥 불기둥 여기만 있고 거기는 없고, 그게 자녀들이 누리는 축복이라는 거죠. 우리 온사랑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하나님의 자녀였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우리의 1차적 목표입니다. 저는 정말 우리 교회에 나오시는 모든 분들이 진정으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이런 놀라운 주님의 함께 하심의 동행하심의 은혜를 정말 누리면서 실제적으로 그 길을 걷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첫 번째 원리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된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된다. 그래야지 하나님이 싸워주신다. 1번은 거의 대부분 다 통과하셨죠? 네, 여기서 걸리시면 안 돼요. 우리 금요기도에 나오시는 분들 정도면 여기서 막 불이 켜지면 안 됩니다. 네. 두 번째 원리, 이건 좀 아마 좀 걸리실 겁니다. 하나님의 싸워주심이 누구에게 나타날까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나타나지만 특별히 두 번째 원리가 중요한데요. 하나님의 전쟁에 동참해야 됩니다. 그런 자들에게 주님이 싸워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돼도 하나님의 전쟁에 내가 들어가지 않으면 하나님의 싸워주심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나의 전쟁에 하나님을 데리고 오는 게 아닙니다. 우린 그건 되게 잘합니다. 지금 나의 고민, 나의 싸움, 나의 전쟁터에 하나님 제발 좀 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그건 참 우리가 열심히 구하지만 여러분 정말 이 하나님의 싸워주시면 내가 하나님의 전쟁에 들어갈 때 그때 주님이 실질적으로 역사하는 겁니다. 상당히 많은 경우 우리가 하나님의 싸워주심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전쟁터에서 빠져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한참 전쟁 중이에요. 영적 전쟁이 있고 지금도 치열하게 이런 복음의 싸움들이 곳곳에서 진행되고 있어요. 그렇죠? 그 싸움에 내가 들어가면 하나님의 싸워주심을 보게 돼요. 왜냐하면 그 싸움 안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거든요. 근데 내가 여기서 똥 떨어져 나와서 전쟁터에 있지 않으면 하나님이 굳이 싸워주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전쟁터에 있지 않기 때문에. 오늘날 현대교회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전쟁터를 상실했다는 거예요. 우리 너무 안락한 신앙생활, 편안한 신앙생활, 그냥 내 문제 해결, 내 소원 성취, 대부분 다 그런 신앙생활에 빠져가지고 거룩한 전쟁에 참여를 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지금도 거룩한 입영 날짜를 주시고 군대 입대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우리는 그 하나님의 그 영장을 받기를 거부하고 아니, 그거는 특별한 사람들을 위한 것이죠. 그거는 어떤 사역자들이나 선교사님들이나 특별하게 은혜 받으신 분들만 그 싸움 싸우는 거지, 우린 지금 먹고 살기도 바쁜데 내가 어떻게 이 전쟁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없는 거예요. 한 번은 어떤 분이 저한테 상담을 요청했어요. 제가 한참 그 연예인 사역했을 때 이분은 아나운서였어요. 저를 찾아와서 이제 같이 밥을 먹으면서 얘기를 하는데, 목사님 요즘 너무 평안해요. 문제가 전혀 없어요. 삶이 너무 행복해요. 자기 너무 감사하대요. 어떤 일도 없고 어떤 사건도 없대요. 그냥 너무 잔잔하대요. 그래서 제가 한참 얘기를 하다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쩌면 지금 잔잔한 이유가 하나님의 은혜일 수도 있겠지만 당신이 너가 지금 전쟁터에 안 들어가서 그럴 수도 있어. 전쟁터 밖은 평온하겠지. 근데 그 평온이 진짜 평온함이 아닐 수도 있어. 저는 저희 공동체가 전쟁터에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아멘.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이 지금도 싸우시는 그곳에 있게 되시기를 바래요. 하나님이 싸우시는 곳에 없기 때문에 못 볼 뿐이에요. 경험을 못할 뿐이에요. 근데 우리가 거기 들어가면 보기 싫어도 하나님이 얼마나 구체적으로 역사하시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뛰어나게 놀라울 정도로 일하시는지를 보게 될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결국 문제는 내가 지금 전쟁터에 들어갔느냐 들어가지 않았느냐의 문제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 온사랑교회 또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물론 두렵죠. 그러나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거룩한 콜링 속에 들어갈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기대하게 되는 게, 저희가 올해 이제 온사랑교회 첫 번째 단기 선교를 가잖아요. 그죠? 우리가 12월 달에 이제 선교를 갑니다. 첫 번째 선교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부터 주보에 광고가 나가요. 이번 주부터 신청서를 이제 쓰도록 제가 부담은 안 줄 건데 협박은 좀 할 거예요. 근데 저는 기대가 돼요. 이제 이런 선교 무브먼트가 우리 교회 안에 시작이 되면 놀라운 이야기들이 이제 들려지기 시작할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습니다. 이렇게 일하셨습니다. 사실 교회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어야 돼요. 그런 승전보의 소식들이 가득해야 돼요. 그래야지 교회가 신나요. 저는 온사랑교회가 이제부터 신나졌으면 좋겠어요. 9월 달부터 준비를 같이 할 거예요. 같이 모여서 기도하고 훈련하고 그리고 또 연습하고 우리가 또 사역에 대한 그 지역에 대한 공부도 같이 하면서 금식도 하고 아마 그때부터 시작될 거예요. 하나님의 이야기가. 저는 그게 너무 설레요. 물론 많이는 같이 못 가겠죠. 제가 선교사님께 연락해 봤더니 최대 인원이 15명이래요.
10명에서 15명이면 딱 좋대요. 그래서 제가 볼 때 한 12명 정도가 갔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 12명이 놀라운 이야기를 가기 전부터 경험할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회비를 채워주셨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휴가를 바꿔주셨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이 모든 환경들을 열어주셨는지. 그게 시작이에요. 하나님의 역사하심. 아멘. 여러분 정말 그곳에 들어가면 그런 이야기들이, 그런 간증들이 수두룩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멘. 가고 싶죠? 그죠? 회비도 꽤 비싸요. 우리가 해외로 가다 보니까 비행기 값, 또 사역비, 숙박비 다 하면 이게 좀 만만한 가격이 아니에요. 청년들도 청소년들도 아마 쉽지 않을 거예요. 근데 기도하면서 그걸 내가 채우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맛보기 시작하면 신앙생활이 막 신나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부터는 저희 교회가 이 선교가 잘 정착해가지고 계속 갔으면 좋겠어요. 상반기에도 가고 하반기에도 가고 훈련받고 가고 공부하고 가고, 저희가 또 후원하는 모든 선교사님들에게 우리가 방문해서 함께 예배하고 격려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아요. 이번에 제가 연락드려보니까 우리가 가는 그곳에 원주민 사역을 하게 된대요. 원주민 교회를 방문하고 원주민 학교를 방문하고 아마 쉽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한센인 그 문둥병 환자들 그 마을을 또 방문해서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함께 사랑을 나누고 주님이 은혜를 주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의 가정도 마찬가지고 일터도 마찬가지죠. 그 일터가 가정이 하나님의 전쟁터가 되면 그 안에 복음의 어떤 선교의 그런 목표가 생기면 하나님의 싸워주심이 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그런 꿈이 있어요. 우리 가정에도 지금 제가 아직 적용을 못 해봤는데 가정마다 품는 선교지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이들과 모여서 얘들아, 우리가 품는 선교지야. 이 땅이 우리 가정이 기도하는 땅이야. 그렇게 가족이 이런 선교적인 어떤 그런 꿈과 목적이 생긴다면 하나님이 놀랍게 역사하실 거예요. 우리 아이들에게 그걸 유산으로 줘야 돼요. 아멘. 그래서 가족이 단기 선교 여행을 간다. 이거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그런 거룩한 이 전쟁의 행진이, 그래서 하나님의 싸워주심을 목도하는 축복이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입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전쟁터에 들어가야 됩니다. 거기서 나와 있으니까 하나님의 싸워주시는지, 이거 성경 속의 이야기로 끝나는 거잖아요. 우리의 이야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싸워주심을 우리가 경험하려면 이 전쟁터에 들어가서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첫 번째, 자녀가 되고 전쟁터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전쟁터에 들어갔다면 철저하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워야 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전쟁터에 갔는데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세속적인 방법을 갖고 오고 세속적인 편법과 불법을 가지고 온다면 하나님이 역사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시고 싸우시는 분이에요. 좀 고리타분해 보여도, 좀 시대에 뒤떨어져 보여도 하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이 세우신 원리가 있고 방법이 있어요. 이 선교의 전쟁에, 이 거룩한 하나님의 전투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성이 있어요. 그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십자가의 원리. 요즘 교회가 너무 세련돼졌어요. 그리고 세상이 너무 많이 바뀌고 있어서 요즘 그런 말 많이 해요. 교회가 세상 트렌드를 따라가야 된다. 그래서 제가 잘 아는 어떤 분이 거기에 굉장히 민감하신 분이에요. 그분은 디자인을 하시는 분이신데 그분이 그 트렌드를 너무 잘 따라가요. 그래서 요즘 교회는 MZ세대 교회는 이렇게 달라야 된다. 이제 AI가 이제 통치하는 세대는 이렇게 달라져야 된다. 목회 방식이 달라져야 된다. 이제는 디지털 목회가 시작돼야 된다. 여러 가지 방향성을 얘기하고 요즘은 교회가 십자가를 걸면 안 된다. 그런 얘기까지 하세요. 그분이 로고를 만들어주는 분이에요. 로고. 디자이너니까. 근데 그분이 추구하는 로고가 뭔지 아세요? 십자가가 없는 교회 로고예요. 그게 트렌드라는 거예요. 그런 교회가 부흥한대요. 그런 교회를 사람들이 좋아한대요. 근데 제가 그 글을 읽으면서 과연 그럴까? 과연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실까? 물론 세상은 좋아할 수 있고 세상은 환호할 수 있고 박수갈채를 보낼 수 있겠지만 과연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기를 기뻐하실까? 성경을 보면요, 우리 주님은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역사하신대요. 아멘. 십자가의 도가 얼마나 미련해 보이는지, 얼마나 어리석어 보이는지, 사도 바울이 그 똑똑하신 분이, 그 많이 배우신 분이 그 무식한 방식으로 난 오직 십자가 외에는 전하지 않겠다. 나는 십자가 외에는 자랑하지 않겠다. 그래서 배척당하시고 고통당하시고 핍박당하시면서까지 그걸 고집했잖아요. 그러니까 사역의 싸움의 방법은 하나님의 고집이 있어요. 우리가 그 원리를 깨달아야 돼요. 저는요, 이 화려한 디지털 시대에도 우리 주님은 우직하게 아날로그로 일하십니다. 아멘. 예배가요, 영상으로 대체될 수가 없습니다. 그건 예배가 아닙니다. 그건 예배 관람입니다. 요즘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더 심해질 겁니다.
1대1로 만나지 않고 이제는 그냥 비대면으로 심방하고 같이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손을 잡고 교제하는 것보다는 그냥 스마트폰으로 우리가 대충 처리하고, 그런 시대 속에서 우리 주님은 하나님 방식으로 일하십니다. 아멘. 전 저희 온사랑교회가 그 길을 따라갔으면 좋겠어요. 조금 촌스러워 보여도, 조금 시대에 뒤떨어져 보여도 주님의 역사할 수밖에 없는. 아멘. 왜 하나님이 그렇게 후지게 일하실까요? 후지게라는 말이 좀 죄송하지만 왜 굳이, 왜 그렇게 하실까요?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만이 드러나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테크놀로지가 드러나는 게 아니라, 화려한 조명이 드러나는 게 아니라, 화려한 시스템이 드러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드러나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는 거예요. 아멘. 저는 우리가 그런 싸움을 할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프로그램으로 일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삶으로 일하세요. 믿으시죠? 거룩한 삶으로, 사랑하는 삶으로. 그 바탕으로 생명이 흘러가는 거예요. 그 바탕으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그 화려한 칼 앞에, 그 큰 방패 앞에, 그 으리으리한 그 투구 앞에 우리 주님 부담 없이 말씀하세요. 그냥 돌 던져. 조그만 없어 보이는 그 돌. 얼마나 다윗이 자존심이 상했을까요? 그 화려한 그 블레셋 군대 앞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명 나갔는데 요만한 꼬마가 나와서 물맷돌을 지금 돌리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근데 그것이 역사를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쟁할 때 이 방식을, 물론 디지털을 다 갖다 버리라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승패를 좌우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쟁의 승패는 오직 십자가 복음이, 아멘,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그 승리를 이끄는 거예요. 할렐루야. 제가 세 가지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인생, 첫 번째, 자녀가 돼야 된다. 이거는 아마 대부분 다 통과하셨을 거예요. 두 번째, 전쟁터에 가야 된다. 여러분 지금 어디 계십니까? <laughs> 지금 제 아들이 교회 이랬어요. <laughs> 우리가 전쟁터에 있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이 부분 오늘 좀 생각하세요. 내가 혹시 지금 쏙 빠져나와서 딴 데 있지 않는가? 혹시 교회가 딴 데 있지 않는가? 마지막 싸울 때는 하나님 방식으로. 여긴 유혹이 되게 많아요. 제가 볼 때 이 방식의 유혹이 진짜 많이 찾아와요. 세상적인 유혹들이, 세상의 방식의 유혹들이, 쉽게 쉽게 하는 유혹들이. 이 얘기만 하고 마칠게요. 최근에 최근 얘기는 아니지만 이 선교 어떤 연구하시는 분들께서 이 현대 시대의 선교 전략 중요한 거 두 가지를 오래전에 얘기한 적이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티 안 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된다. 티 안 나게. 그러니까 이게 복음을 확 들이대면 거부 반응이 있으니까 포장을 잘해서 우리가 최대한 기독교 색채를 다 가리고 복음 색채를 다 가려서 우리가 그렇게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 이게 맞는 말일까요? 틀린 말일까요? 이거 완전 틀린 말입니다. 티 안 내게 복음 전하면 티 안 나는 크리스천 나옵니다. 요즘 그게 현대 선교 전략의 한 부분입니다. 그걸 지혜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어프로치를 해야 된다. 나중에 주님이 역사하실 거다. 근데 성경을 보면 복음은 원색입니다. 오히려 더 또렷하고 더 선명하게 얘기해야 돼요. 왜냐하면 너무 중요한 메시지이기 때문에. 아멘. 근데 요즘 포장지가 커져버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전략이 뭔지 아세요? 쉽게 해야 된다. 쉽게. 다양한 방식으로 쉽게 해야 된다. 다양한 매체와 다양한 도구로 선교를 쉽게 할 수 있다. 그래서 요즘 쉬운 선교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물론 영화 보여주고 음악 들려주는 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거기서 승부처가 발생하지 않아요. 선교는요, 지금도 아날로그입니다. 찾아가서 섬겨주고 해산의 고통을 통해. TV 하나 틀어줬다고 예수 믿게 된 게 아니에요. 예, 물론 성령님이 역사하시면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렇게 쉽게 전파되는 게 복음이 아니고 기독교 역사를 보면 그렇게 전파된 적이 없어요. 다 순교의 피를 통해서, 다 희생과 섬김을 통해서, 누군가의 죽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된 거예요. 이 유혹을 우리가 이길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방식으로 조금 더디더라도, 조금 늦더라도, 조금 무식하더라도 직접 가서 손잡고 복음을 전하고 그런 삶을 저희 공동체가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멘. 좀 이해되셨죠? 그런 사람들에게 주님이 싸워주시는 거예요. 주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제가 다음 주에 얼떨결에 피지를 가게 됐어요. 처음 가보는 곳이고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약간 좀 겁이 나요. 두렵기도 하고 기대감도 생기고. 근데 스케줄을 보내주셨는데 제가 누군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아주 빡세게 좀 보내주셨어요. 가서 뭐 현지인 학교 세 군데 집회를 하고, 또 한인교회도 오신 김에 그래서 한인교회도 집회를 하고, 또 그 현지인 남선교회, 여선교회 성경 공부도, 제가 지금 남이교회 또 성경 공부 또 해야 되는데 도대체 아는 게 하나도 없어요. 또 현지인들은 다 또 영어로 해야 된대요. 그래서 한인교회 한 군데 빼고는 다 거기 원주민들 대상으로 하는 건데, 기대감, 이 두려움만 막 생기는데요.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만남을 통해서 그 학생들을 만날 때 어느 학교는 초등학교래요. 아니 그 애들한테 제가 생쇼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정말 주님이 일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멘. 함께 저희 공동체가 이 놀라운 은혜의, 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속에 들어갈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찬양 한 곡 준비했는데요. 우리 경민이도 같이 나와서.